내가 오늘 승리를 기원하며 맥주 한잔 했어! 같이 응원하자! 맥주 마시면서. 예.
오늘은 BNK 피어엑스가 승리하는 날입니다.
오늘은 진짜 이길 거예요, 여러분. 티원에게는 박보영이 있지만 <laughs> 피어엑스에게는 강해라가 있다? 내가 있잖아! 무한 도전!
아, 오 연패 그리고 사 연패 두 팀 진짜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두 팀이 붙습니다.
시원하게 출발해버렸잖아요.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어요.
네. 본인들도 따라가면서 말씀하신 이렇게 한다면 오늘 승리 불가능한 거 아닙니다.
어, 그래서 뭔가 이렇게 되게 아레라는 게 그렇거든요.
잡아!
그럼요. 피오지 루시드, 뭐 피오지 오이, 뭐 퍼펙트 이런 선수들 뭐 리퍼도 그렇고.
피해를 잡아! 잡아먹어! 지면 강해라! 지면 강해라!
떨리기
네, 어 그게 뭐 일반적이진 않아서 어, 밸런스적으로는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비엔케이 피어엑스 조합이 그냥 굉장히 또 좋은 조합이요.
아리 밴됐다. 아, 이러면은 좀 고민인데? 뭐 하려나, 미드? 손 차가우신가봐. 딸내미가 잡아드릴게요. 손 줘보세요.
좋은 조합이라서
피어엑스 화이팅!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대 비엔케이 피어엑스의 일 세트 시작됐습니다.
좀 그런 것들이 부족해서 더 부족한
어.
어어어어.
자, 예,
나온다고 생각하는데 경기가
어, 에반!
시원한데요?
시원한데요?
터졌죠?
에반게리온?
중에서
아이고, 꽤 오랫동안 카리스를 잡았다!
어, 너가 해? 나도 해!
잡았습니다.
나!
예.
좋아.
자,
이게 더 크지, 크기는.
몸이 다 가 있었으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카리스도 오히려 직전
왜냐면 아까 건 노틸킬이었거든.
지금 오케이 브리온 기세가 심상치 않고 이게 또 삼 대
어, 서로
물고.
삼이거든요.
노리거든요. 역갱 있어요.
네, 이게 봐야 돼요. 그래서 이게
아, 길 막고.
어, 길 막혔고, 이거 풀로 그냥 들어가서 잡고.
신짜오가 일단 잡아야 먼저 쳐보세요.
홀마를
근데 탈리아랑 같이 일단
탈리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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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터널도
네,
잡았고.
이제 나가는 과정도 조심해야 돼요.
계속 계속 때리면
근데 이거 엘씨 죽겠는데?
쫓아가면서
정준 정준 아, 막타가 막타가 느렸지 느렸는데 막타.
아, 이거 공공공, 아! 두두두두두두!
아,
미니언 딜 오케이, 나이스. 살았다.
네, 그것만 의식하면서 오히려 끌어들이면서 싸워도 됩니다.
오, 용을 지금 받아먹고 있습니다.
영재가 잘 끌, 잘 끊어낼 것 같은데?
네, bottom을 버렸거든요.
비엔케이. 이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bottom을
이거를
야,
버렸어요.
야, 강타 싸움.
잠깐만.
아,
아니, 아니, 졌어요!
아, 자, 영재 나이스.
그래도 영재 영재, 영재 영재가 물리면 얘기가
예, 싸움은
강타 싸움은 졌어요.
달라요.
난 다 잡는 게 중요.
아, 영재가 일단
그 긴 거 보여줘, 그 긴 거 보여줘.
아니 이게 그 예, 여기서 일단
아, 여기 끝나나요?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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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clear, go clear, go clear!
더 하고 싶죠. 좀 더 하고 싶은데
안 되나?
따라갈 만한 강력한 시...
아, 오묘한데요, 이거는 좀.
조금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사실
예, 예, 그러면
그걸 못했어요.
다 주저했어.
자, 카리스 쪽으로 이제 여러 명이 달려옵니다. 레드 저 뒤쪽에 있고요.
어, 일단 라인을 지웠거든요.
랩터 오케이.
예,
근데
잡고, 스웨이
자,
따라가고
잡고 가자.
카리스 타워.
예, 예, 비엔케이 피어엑스 지금 뭐 랩터를 중심으로 해서 교전에서 아주 자신감 있게 좀 힘을 발휘하는 장면이 나오고
아, 아파.
어, 그럼요.
있거든요.
그래도 랩 여기 또 여기 또
음.
어,
뭐예요? 이 대 일.
일단은
오, 랩터
어,
씨가
완전 여기저기 다 다녀?
예, 한 명 더, 아, help, help.
커버, 커버. 일단 커버. 네,
그냥
포탑에
네, 타워 막고
끊기만 했다.
막고 있어요.
있어요.
포탑에 막고 있어요.
타워 막고 있어요.
네.
아니 그래서
타워 막고 있.
잡고 오케이, 나이스.
그리고 따라와서 일단은 한번 지원이
영재까지. 까비.
네.
됐고 그리고 미드 쪽 미드 뒤태 이거 너무 깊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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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반대쪽 클로저 샌드위치 하이파이브 짝
좋아 좋아 이거 좋아. 좋아.
가서 오, 위험하거든요.
오,
좋아 좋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계산서가 갑자기 막 줄줄이 뽑히는데
헤나 나이스.
네.
정리하면 비엔케이 피오엑스가 계속
갑자기 이게 다 무슨 일이야 진짜.
아니 지금 현재 우물 세 명 갔어요. 갑자기 왜
이렇게 되면 좀 요약을 해보면 계속 죽은 행위 인원 배치가 상당히 이상해졌습니다.
이게 줄줄이 소세지 마냥 갑자기 다 죽네. 이게 피어엑스고 이게 박치기고.
네.
그리고 조금만 침착하게 하면 좋았을 것 같은데 내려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가고
급해지겠죠 당연히.
예.
다시 궁 쓰고 갔고
그래서
다섯 명이 다 뭉쳐있는데 아래쪽 한번
궁 맞췄고
어, 쪽에서 애쉬고
딱 화살
예.
멈췄고 걸었고
애쉬고 자
싸움 열어요.
좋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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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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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홀로부터 죽고 그리고 일단 위에서 스카너 내려오고
네.
어 그래서 아, 아지르가
그리고
좋아 좋아.
들어가서 흐웨이도 흐웨이 포커스 이거 한타 한 방에
애쉬 오케이 애쉬 오케이. 딜 막 넣어. 딜 맞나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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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라
랩터는
이상해졌는데요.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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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랩터가 오래 버텨요. 아니 랩터가
버티는 정도가 아니죠.
그래 때려 죽여.
네.
휘청합니다.
네.
하루 종일 버티다가 나오기까지 해가지고
그 카리스도 아 이거 죽여도 되고 안 죽여도 되고요.
까비.
조금이라도 건드릴 수 있는 힘이 비엔케이에 있단 얘기라.
우리도 이십 분 바로 먹을 수 있나?
예, 다 죽어옵니다.
어,
어 그래서 아니 여기
화살부터 시작.
응 좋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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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맞았다.
맞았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그러면서
바로 녹이고 녹이고
지키려고 하면 이상해지지 않나요?
아 카리스 컷.
녹이고 좋아 좋아.
아 타워 넘어졌습니다.
포잡까지 좋아요.
아 이거 뚫고 들어오면
엘비 help 도와줘.
교전력 차이가
어 좋아 좋아.
이거 때릴 수도 없고 다리 들어갔어요.
잘, 잘 밀었어 잘 밀었어 잘 밀었어. 아닌가?
커터스까지 나왔고 예, 이즈리얼이 어떻게 뭐 해줄 수가 없습니다.
어이쿠.
예, 해줄
네.
좋아 좋아 좋아.
게 없어요.
그렇고요.
비엔케이 피어엑스
맞습니다. 자, 더블 킬까지 기록했던 클로저고요. 다음 이제 뭐 이십삼 분인데 거의 다 잡았거든요, 상대편.
바론 간다 바론 간다.
그리고 바로
우리도 바론을 먹는다. 우리도 바론 먹을 줄 안다.
뭐 잘 큰 아지르에다가 어차피 컨디션도 좋아가지고
예!
예.
우리도 바론 먹을 줄 안다.
거의 풀피 상태예요. 네, 네 명이 열두 개 킬 중에 열 개를 기록하면서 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이게 우리 걸 거야, 우리 걸 거야 이렇게 뻔하게 완전 소리를 꽉꽉 외치면은 당연히 제대로 볼 겁니다.
조심. 오케이 클리어 도는 중.
그리고 또
그런데 반대쪽 이번에 우리가
잡아 잡아 딱.
흐웨이가 일단 살짝 의식이
오케이 아쉬워요.
예.
없었는데 그래도 거리가 있으니까 잘 빠졌네요.
아, 정조준 뭐 그냥 지나갔고요.
이주공 아무나 맞았어.
이제 그 상태도 합류를 합니다. 그럼 오 대 오가 됐을 때 뭔가 상황이 달라집니까?
자, 이제 bottom 밀어놓고 오는 거라 너무 좋죠?
아래쪽 민 게 아니고 밀다 왔거든요, 클리어가.
그러니까 미드 포탑이 있는 건 오케이 브리온인데 아까부터 비엔케이 피오엑스가 훨씬
예.
음.
더 자신감 있게 시야 장악을 할 수 있는 상황이고 그걸 잘 활용하고 있고.
좋아!
그러면서 또 아지르가 사이드 먹으면서 크고.
예.
그럼 이제 bottom도 밀겠다.
아, 모건이 바론 버프까지 있는 상황에서 이거 막을 수 못 막죠?
없지요! 못
네.
네, 어차피 바론 버프가 일 분 남아있어서 좀 더
막지요! 못 막아요!
예, 미드.
여유 있게 활용해도 돼요.
예, 아 미드 빨리 와야 돼요. 그나마 미드가 있어서 여기서 방어선을 구 이거 내주죠.
네.
미드도
어차피 지킬 수가 없으니까.
예.
밀었어요!
그럼 뭐 top이라도 밀 수 있냐 봐야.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교전이 갑자기 열릴 수 있어요.
예.
어어어 이거 물렸는데?
오, 갑자기 아니야.
이거 죽겠는데? 궁궁 이거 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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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궁 밀어 궁 밀어.
한 번에 버텨보자, 한 번에 버텨보자. 밀어 오히려 살았어요.
오케이 밀었다 잘 밀었다 잘 밀었다.
일단 마무리가 되긴 했는데
죽었는데 다, 잘하고 죽었어요.
네, 해나 원사격.
근데 이미 한타는 이미 교전각은 망가졌어요.
딜 잘 넣고 해나? 좋아 좋아. 해나 프리 딜 좋아.
네, 그게 중요한 거죠. 교전각이 망가졌습니다.
아니 클로저가 제대로 물렸다는 느낌이 들었는데도 이기네요.
예, 찡글찡글하게 버티면서 예.
잘 빨았다 잘 빨았다. 할 거 다 했음 진짜. 미끼 행동 나이스.
썼을 것 같은데 졌다는 거고 그러면 이제 바로는 나가는 거고요.
예. 결 바람 먹고 그리고 용까지 준비합니다.
용까지!
이거 먹으면 삼 용, 용 스택도 못 찍어요.
그냥 다 먹어, 다 먹어! 전부 먹어버려!
안 나오다 보니까 조금 암울해지는 건데 잘 나갈 때 어, 잘했을 때 그거를 지키는 게 또 롤에서
응원하는 바다용 있어서 더 쌤. 안녕하세요. 응원하는 바다용입니다. 강해라입니다.
네.
강해라의 해가 사실 바다
앞라인도 너무 단단하고
예.
해자라는 거 아시나요?
성장세도 진짜 바로 모자로 바꿨거든요.
아, 그랬어요.
라는
그래서
<laughs>
라면 라요.
죽었었으면 메자이도 계속 있었을 텐데
아,
예.
또 끌려요.
아, 여기까지인 그 느낌 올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우리 팀이지.
폴로도.
드디어 이기는구나.
아, 위쪽, 위쪽은 그냥 놔두는데요.
와 이거 정말로 전방위적인 공략을 당하고 있어서
케이브리온 여기서는 싸워야 돼요.
예.
이거 여기서 이제 만약에 턴 종료되고 뭐 다시 하거나 이러면은 죽어도 못 이깁니다. 여기 싸워야 돼요.
오. 그러면 이렇게
예.
궁 맞추고, 오케이.
들어오는 게 기회다. 아, 화살 맞았고요. 기회랍니다.
플레이 묶어주는 거 너무 좋다.
뒤텔. 뒤텔? 뒤텔 마지막이다.
근데 이게 아, 아,
쌍둥이 있을 때.
큰 그림?
앞,
앞이 다 뚫리는데요?
아, 코스.
앞이
뒤에서 텔 타는 거.
일단 큰 그림은 그렸는데
그래도 에라이 뭐 맞췄어.
에라이. <laughs>
내 꼬리 맛을 봐라.
아, 그런데 클리어를 처리할 수 없고요.
디테일. 랩터, 랩터!
예, 그리고 랩터가 그냥 완전 그냥 완전 조자룡이에요.
Go 랩터, go 랩터! 아, 클레드 너무 좋았다, 근데.
아,
진짜 엄청 진짜 말이 안 되네.
그리고
네.
뺄 거 다 빼면서 해주는 거 너무 좋다.
클리어의 그 상태도 못 잡아요.
그냥 여기
그렇.
아!
아, 넥서스 깨지면서
지지.
제제!
예.
맞습니다. 원래는 좀 그러니까 폼이 안 좋은 모습을 보일 때는 그런 득점을 내준 내준 이후에 많이 흔들리는 모습도 있었는데 오늘은 아주 침착하게 반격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선수분들이 웃는다! 오랜만에 본다, 웃는 표정! 아, 아, 나 감동받아.
반대로 이제 오케이저축은행 같은 경우에는 많이 왔죠.
매일매일 울어, 웃어주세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양 팀의 대결 두 번째 세트 밴 픽 보도록 하겠습니다.
받아칠 수 있는 그런 레드 오픽의 강점도 쉬던 동안 의식했니까 그랩으로 가네요.
알스벤. 우리 원딜 뭐 나오나?
그렇습니다. 자, 본인의 아, 데뷔 세트.
피어엑스! 파이팅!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과 이에 맞서는 비엔케이 피오엑스의 두 번째 세트입니다.
이 세트.
별일 없게 안정적으로만.
오오오.
이 레벨 되니까 어 그래도
역시 뭐, 어, 예.
그냥 때려, 막 때려.
일단은 창이 빗나간 게 그나마 다행이네요.
오케이, 좋아. 선푸시 좋아.
그래서
그쵸. 그리고 바위게도 바위게인데 당연히 반대쪽 입장에서도 그냥 바위게만 통제하는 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랩터,
오히려 맛이 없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랩터, 랩터.
그래서 들어가요.
그리고 뭐 예.
Go 랩터, go 랩터.
듣기만 어, 어 위에 거.
오케이, 이거.
어쩔 수 없다.
예, 그리고
어 근데 이게 살짝
어, 어, 어,
함께.
보여서 살짝 바...
어.
아, 너무 좋고, 나이스인데?
원래 아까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성공을 해도 손해일 때도 있거든요.
어, 괴롭혀, 계속 괴롭혀. 레드 압수해!
어, 할 수도 있는데요. 어,
강자
원래 스킵하고
그렇군요.
행동!
찌르는 거.
신짜오가 저만큼 시간을 썼는데
랩터 잘하는 것 같아. 랩터 좀 섹시하지 않아요?
가져간 게 없는
왜요?
한번 치다 말았.
일단은 육 렙은 진짜
못할 만한 건 아니잖아요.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럼에도 막 와 이거 큰일 났나 있는 건데 아니면 어!
예, 먼저 선공. 자, 튀어나갑니다.
어, 잠깐만, 칼리
와
헤라.
조심해야 되는데.
다리
어...
아, 헤라 잡았습니다.
정신 안 차려!
오케이는 이겼었는데 이번에는 비엔케.
피어엑스! 지금 혹시
그래서
예.
피어엑스 최 연장자 나이가 어떻게 되신지 아시나요?
신짜오가 크는 사이에 중간에 한 번씩
어, 어, 레벨을 맞춰줬다. 레벨이 맞. 신호가 들어왔다는 거군요.
나는 백 살 넘으니까 아무튼 뭐 나, 나,
예.
애초에 싸울 수 있는 그러니까 저 창을 공격
나보단 다, 다 어, 어리시지. 응.
안정감은 다르긴 한데
아까와 같은?
예.
앞 경기도 이 정도는 유리했.
아까와 같은?
세 명.
예.
아, 안 묻었고.
물론 이 정갈은 좀 단단하긴 해요.
네.
그렇죠. 그리고 상대도 반대쪽에서 일단 포탑
와, 잠깐만, 이러면 또 top
이
있고요.
나가는데.
옵니다. 빨리 끝내야 됩니다. 말씀처럼.
일단 포탑부터 유충이 있으니까.
그래서 아 여기 본거지를 없애버리면서 하면
Top, 어...
네.
그래도 오랜만에
일단 시간은 끄는데
시간 끌기.
예.
약간 구린 것 같기도 하고 좀
근데 또 잡고 다른 쪽은요.
top이 밀리는 건 괜찮고요. 사실 비엔케이 입장에서 어차피 여기 킬까지 내고
네.
괜찮나?
민 거니까.
미드 엄청난 토스 같은 거 욕심낼 필요가 없습니다.
어? 위험해 위험한데 약간?
이게 바위게 value가 좀 높은 상황인데 예, 그리고
탈리아? 탈리아 탈리아 붙어주고.
어, 여러 명이 모입니다.
신짜오가 들이대면서 예,
이거 영대도 달려들고요.
네, 먹었긴 한데 이거 매혹
그러면
자, 여기서 한번 끊어주고.
들어왔거든요?
나 신짜오야.
탈리아가 궁을 끊었어요.
네,
근데
아지르 못 오게.
그러면 십점은 뭐
일단 맞으니까 뭐 이것저것
홍래
아지르 끊었어요.
빠졌고
좋아.
그리고 스카너도 넘어오고
어 주요 오브젝트 전에 그리고
큰 싸움으로 끌기 갑자기.
어, 두 명 끌렸거든요 이거? 아, 이거
근데
땡기고 네, 랩터 들어갈 수 있습니까?
이거 빼긴 했거든?
다시
랩터.
저항의 비상 한번 흘리고요.
어, 그리고 한번 예.
살렸거든 일단.
뒤쪽에 있는 그 상태
근데 이거는 이러면은 헤라가
들어가서 어,
네, 같이 공동전선 형성하며
죽어.
클리어도 위험해요.
예, 일 점도 당했어.
예, 와.
아, 제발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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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아, 나도 탈 것 같다.
진짜 크죠?
예, 이 현재까지 이 대 일 교환.
아니, 방금 자야 내려간 거 진짜 커요.
진짜
그렇습니다.
예.
커요. 클리어님 이거 이기면 이거
있었는데
자, 클리어 해나를 갖고
이기면 피오디 니 거예요. 님, 아, 님 거예요.
일단 그러면서 상대 쪽 그런
당신 거.
먼저 참고 씁니다.
칼리스타다 보니까 치면서 생각하겠다 같은데
예.
어 예.
오케이.
그 상태는 약간 뒤쪽 자야도 오고 있는 중입니다.
예, 자야가 살짝 멀어요.
클리어.
근데 이거는 오케이
예, 모건 아래쪽. 모건 아래쪽.
클리어도 궁이 없거든요 지금.
브리온도 양보하면 안 돼요. 한타 붙어야 됩니다.
예. 자, 영재.
자야도 궁 없고, 세드 궁 이제 쓰셨고, 영 먹었고.
아, 빨간 팀 먹었고 일단 싸움.
쪽에서 스카너가 먼저 진입.
네.
다, 세드 궁 썼어요 지금 썼고.
어 그러면서 한 번 더 끌어주고 약간 덮고.
네.
돌아가지고.
어, 일단 노티는 잡히고 근데 안쪽에서 클리어가 비비고 있고 근데
아, 근데 아지르 궁 잘 들어갔다.
근데 이번에는 엠비도
뒤쪽
그래 좋아.
빠져나갈 수 있나요? 완전 데려갔어요.
랩터 제일 좋아.
네, 근데 클리어가
랩터 제일 좋아. 랩터 제일 좋아.
예,
그러면 남은 선수들이 랩터가 아직 있습니다만.
잡히긴 했고
미드 정글 남아있고
랩터 그대로. 랩터 그대로.
아,
오케이 그대로
예.
아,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아니 피어엑스가
예, 등짝 계속 때리고 있습니다.
등 존나 패 존나 패.
아 그냥 잘 싸우는데요?
예.
이게?
아, 등짝 계속 아파요.
아파 아파해.
아니 저는 이런 교환이 나온 거 자체가 이미 비엔케이 피어엑스가 엄청 잘했다고 봐서 아 정식 구도만 잡고 있으면 오케이 브리온이 웬만하면 안 집니다.
아프라고 때리는 거니까 아프란 말이야. 쫄깃쫄깃하네 이번 판. 근데 아직 충분히 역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인원 따로 쓸 때
어,
여기
조심해야 돼요.
네.
집어던지기.
아 지금
그러니까
엠비 쪽 땡기야.
실쿨 실쿨
자야 궁 아직 없어. 생겼다 이제 생겼다.
아, 엠비 죽고요.
아니 아니 자야국이 완전 쳐쳐쳐 실쿨 열한 시 오십팔 분
잡고 nice nice
그런데 이건 열두 시가 아니란 얘기 아닙니까?
nice.
없단 얘기잖아요, 그냥.
아니 아니 이게 아니 이거를 정확히 체크해요?
예, 열두 시부터 발동인데.
비엔케이 피어엑스 완벽주의자
예, 그럼
아,
저거를 아니
또다시 짠짜 이거 토스.
아 말하는 거 너무 웃겨.
그래, 토스 땡겨.
이거를 완벽해 계산해요.
아니 여기 또 때리고
일단 잠깐만요.
비엔케이 피어엑스
그럼 점멸 또 빠지고.
네.
완벽주의자.
그래도 아지르가 뒤로 가지고 쓸 것 같은데.
데스 그래. 예, 예.
어 그리고 여기서
어 그리고 어 어?
땡겨와.
먼저
땡겨와.
어,
땡겨와.
적자 클로저.
그 긴 거 살아.
네, 일단 빠졌고요.
어 일단은
아 이거 저거 저거 클로 저거나.
좀 더 봐야 돼요.
빨리 빨려 빨려 들어
좀 더 봐야 돼요.
어 잠깐만.
빨려 들어갔거든요.
예.
아니 잠깐만요 이게.
큰 거 긴 거 그 긴 거 그 긴 거 그 긴
어 그리고 뒤쪽에서 일단 이번에는 클리어가
아 클리어가 저 안쪽에서 어?
거. 클리어 지금 열심히 하고 있거든? 잘했거든?
반격을 하고 있는 김푸름이.
네. 빨아들이면서 어 근데
아, 자, 엠비 잡고, 엠비 잡고, 엠비 잡고, 엠비 잡고, 엠비 잡고, 엠비 잡고, 잡고!
그리고 아전사 엠비 엠비
헤라, 헤라, 헤라!
아니 세거든요.
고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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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헤라!
이러면 헤나가 세요.
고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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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헤라!
이러면 헤나가 셉니다.
헤나가 폴짝 폴짝
아, 뭐,
이거
폴짝 폴짝.
일러.
엠브이피다!
아니 비엔케이 피어엑스
헤나야! 헤나야!
아, 싸움을.
야 타요. 아니 무신 무신 비엔케이 피어엑스 아니 이걸 이겨요?
이겨야지!
와 말씀에서 교전에 자신감이 없는
무신정변 가자!
경우들 있다라고 얘기.
상황에서 지금 바론까지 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마, 막아야 되는데 두 명이 아웃된 상태거든요. 카리스 빨리 와야 돼요.
근데 그렇죠.
카리스 델로 빨리 와야 돼요. 아니면 번호 안 돼요.
이게 뭐, 뭐 시아나 상황 자체가 그냥
안 돼요 이제.
그렇죠.
안 된다고 판단을 했던 것 같아서 결국 비엔케이 피어엑스가 한 방에 또 완전 대량 득점?
어 맞죠. 그리고 바로 이제 돌기 시작합니다.
오래 생각도 안 합니다. 뭔데 너?
가, 영재 no death 영재예요 지금까지.
아, 잘했음.
왜, 왜 고개를 안 숙여?
좀 쳐? 일로 와봐. 일단 뒤집어져 봐.
예.
어떡할래?
빨리 박치기. 네.
어떡할래?
그냥 박아.
그리고 나서 눌러줘도 한 번 더
모건 다음 이제 다음 번.
넌 뭐야?
박성없이.
넌 뭐야?
아니 그래도 이게
가재 반찬이야? 구워 먹어!
애초에 비엔케이 피어엑스는 일관적입니다. 엄청 아직도 별로 안 불리합니다. 안 불리해요 아직도.
또 영재 물겠다. 또 영재 물겠다, 이거.
오케이 브리오.
네. 그러면 다시 한번
영재, 영재, 영재!
어, 또 네.
세게 붙자.
클리어가 앞쪽에.
어?
네.
어어어.
니가 감옥.
어, 네 잠깐만요.
아니 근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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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에 때렸다가 아래 때렸다가 갑자기 한
이건 약간 좀 위험, 위험한데? 좋아.
랩터랑 또 클리어가 아니 파고들고.
자야 물어, 자야 물어, 자야 물어, 자야 물어!
아 잠깐만요. 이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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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비 엠비 쪽 그리고 위에
위에 딜러진 딜러진
해나, 해나, 해나!
카리스 카리스 카리스가 죽었고
헤나가 따라가서 자야 딜러가 없어요.
해나, 나이스 해나! 나이스 해나!
딜러가 없어요.
장군들이 전사했다.
세상이 껐습니다.
비사.
비다 모건도 모건도
Go clear!
아니 아니 이게 어떻게 게임이 이런 식으로.
아, 이거, 이거, 미쳤다.
그런데 그만큼 비엔케이 피어엑스가 집중력이 좋은데요?
예.
아니 왜 한타가 열렸다 하면 밥부터 사라지죠?
그러니까요.
밀가루만 남아있어요 맨날.
맞습니다. 뭐하라 뭐하란 얘기입니까?
아니 그래서 비엔케이 피어엑스 진격인데요?
한 방에 진격.
우리 심지어 육류충이야.
어쩔래, 어쩔래!
와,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무신 비엔케이.
와, 결국 그 교전의 매력,
<laughs>
에!
교전의 집중력.
아니 이거를 한타를 몇 번을 이겼나요?
예, 홀로도 맞죠? 와, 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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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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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개 다 빼고 지제
아, 이거. <coughs> 아, 이거 어렵다. 그치? <laughs>
에!
박치기 공룡 무신 비엔케이.
이거는 제 아무리 비엔케이 피어엑스라 그래도 저는 좀 힘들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처음에 신짜오가 잘 컸던 것과 별개로 와 역시
와, 그쪽 힘이 진짜 잘 나왔습니다.
네.
네. 그거 같은데
맞죠? 어려운 상황에서 와, 랩터 진짜 이지 그거 싹 다 지워졌습니다.
귀여워! 귀여워!
그리고 결국은 탑니다.
귀여워!
네.
요즘 그 바람 얘기할 때 다른 쪽 바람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인사. <laughs> 너무 귀여우셔.
네.
어, 헤나도 힘든 와중에 정말 잘 싸웠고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아, 데뷔전.
이렇게 좋은 결과 더 받을 수 있어서 정말 기뻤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긴장하고 있어.
이렇게 승리를 거두게 된 거고요.
표정 귀여워.
반대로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 입장에서는 장면들을 다시 한번 이렇게 복귀해봐도
아빠 힘내세요.
네.
오 대 오를 했던 적이
<laughs>